네, 안녕하세요. 랜디팍입니다. 외국인과의 one day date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우리는 왜 영어가 안 될까? 영어라는 단어는 오바에 기초한 <laughs> 단어입니다. 발음, 억양, 강세. 진짜 이것만 잘해도 반은 먹고 들어갑니다. Alright, man, that is really good. 자, 이것만 했어요. 이게 영어를 말하는 방식이에요. 반드시 영어와 사랑에 빠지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6강부터는 본격적인 영어와의 데이트가 시작됩니다. 자, 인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 전체적인 대화의 분위기가 좌우될 정도로 첫 한마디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Do you wanna come? Do you wanna eat? 이렇게 되게 많이 쓸 수 있기 때문에 여러 번 들으면서 계속 따라하면 꼭 영어 실력이 늘 거라고 믿습니다. 출발하실 준비 되셨나요? Hey, what's up? How you doing? 분명히 단어도 알고 해석도 되고 어렴풋이 들리기도 하는데 도대체 왜 외국인 앞에만 서면 말도 못하고 한없이 쪼그라들까요? Don't worry. 영어를 우리말처럼 발음, 강세, 억양, 소리부터 배우는 영어가 바로 영어 말하기의 정답입니다. 처음 미국에 도착해서 렌트카 빌리는데 1시간, 맥도날드에서 햄버거도 제대로 못 시켜 먹었던 멘붕의 순간들. 베어유 클래스와 함께 하루 10분만 투자한다면 이제 영어가 여러분의 생활이 됩니다. 해외 출장도 원어민과의 대화도 더 이상 두렵지 않게 영어를 사랑하고 아끼는 마음으로 제대로 즐겨보시죠. 언제 어디서든 쉽게 배울 수 있는 지금 바로 베어유에서 배워요.